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비대면 예배 이렇게 드려요. 첫째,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매주 같은 시간에 예배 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예쁘고 멋진 옷을 입어요. 셋째, 세수를 하고 머리도 단정하게 빗어요. 넷째, 예배 시간에는 장난감을 만지거나 간식을 먹지 않아요. 다섯째, 찬양은 신나게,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쫑긋. 여섯째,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미리 준비해요. 일곱째, 예배 후 인증샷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샬롬! 사랑하는 유아 유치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찬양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시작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너도 나도 감사해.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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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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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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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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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 중에도 감사하며 은혜 속에 살게 해주시고 거룩한 주일을 맞아 화면으로 만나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오늘도 제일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 들으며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예배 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좋은 담임 목사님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 믿음이 자라듯 말씀 듣는 엄마 아빠 믿음도 크게 자랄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김정훈 목사님께 평안한 마음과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 말씀 잘 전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올바르게 다스리세요 예요. 목사님이 말씀을 읽어줄게요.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창세기 18장 19절 말씀. 아멘. 여기 두 명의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분위기가 조금 이상해요. 한 친구가 이렇게 말해요. 이거 좋아 보이는데 내 거 해야 되겠다. 이리 내놔. 다른 친구의 물건을 빼앗아 가버렸어요. 여러분, 이 일이 옳은 일일까요? 어떤 친구가 동생과 함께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동생이 마음에 들지 않자 머리를 콱 쥐어 박았어요. 아이, 마음에 안 들어. 절로 가! 콱! 여러분, 동생과 싸우는 일, 동생을 때리는 일은 옳은 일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옳은 일과 옳지 않은 일이 있어요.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어요. 부모님께서 가르쳐 주시죠. 이것은 해야 한다. 이것은 하지 말아야 한단다. 여러분이 다니는 어린이집과 유치원 선생님들도 가르쳐 주세요. 이 일은 하세요. 이런 일은 하지 마세요. 만약에 여러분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요. 부모님에게 혼이 나거나 선생님에게도 혼이 나게 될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바른 뜻을 행하지 않아서 벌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인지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말씀들 준비되었죠? 그러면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여기 4명의 사람이 있어요. 아브라함과 3명의 손님이었지요. 어느 날 아브라함의 집에 3명의 손님이 찾아왔어요. 아브라함은 그들을 맞아서 아주 정성껏 대접하였어요. 맛있는 음식도 주고 좋은 방도 내어주어서 쉴 수 있도록 도와주었지요. 그런데 사실 이 3명의 손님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 3명은요, 하나님과 두 천사였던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할 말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아, 너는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아들을 통해 크고 강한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야. 너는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전하는 복의 통로가 될 거란다. 내가 너를 선택한 것은 네가 너의 아들과 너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전하게 하기 위함이란다. 그리고 너의 후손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바르고 의롭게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란다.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을 향한 크고 놀라운 계획이 있으셨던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지요. 아브라함아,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내게 울부짖는 소리가 들린단다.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있구나. 진짜 많은 죄를 짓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직접 가서 확인해 보려고 한다. 죄를 짓고 있다면 내가 그 땅을 심판할 것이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땅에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어요. 자기들 마음대로 살고 있었어요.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힘이 센 사람들이 괴롭혀요. 다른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가진 물건을 빼앗아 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직접 보시고 벌을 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소돔 땅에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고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롯을 생각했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어떻게 말했을까요? 그래, 소돔과 고모라 땅에 사는 사람들은 너무 나쁜 사람들이야. 하나님이 벌을 주시기에 아주 합당한 사람들이지 벌을 받아 마땅해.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 아니면 소돔과 고모라 땅에는 나의 사랑하는 조카 롯이 살고 있는데, 그리고 그 땅에도 바르게 정직하게 의롭게 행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면 어떡하지? 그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소돔과 고모라 땅에 만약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바르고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들 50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그 땅을 벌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대답하세요. 아니다. 만약에 50명의 의인이 있다면 내가 그 땅을 벌하지 않겠다. 하나님, 만약에 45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나요? 45명이 있다면 내가 벌하지 않겠다. 하나님, 만약에 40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가 벌하지 않겠다. 하나님, 30명이 있다면요? 내가 벌하지 않겠다. 20명이 있다면요? 내가 벌하지 않겠다. 하나님, 마지막으로 제 말을 들어주세요. 만약에 그 땅에 바르고 정직하고 의롭게 가는 사람 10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래, 10명이 있다면 내가 그 땅을 벌하지 않겠다. 아브라함은 6번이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면서 요청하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말을 다 들어주시고는 의인 10명이 있으면, 바르고 정직하고 의롭게 행하는 사람 10명이 있으면 벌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셨지요. 하지만 소돔과 고모라 땅에는 바르고 정직하고 의롭게 행하는 사람 10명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땅은 벌을 받고 멸망당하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그 멸망당하는 중에 건져내어서 구원해 주셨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믿지 않는 많은 친구들과 함께 살아가요. 믿지 않는 친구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아요. 어떤 친구들은 나쁜 생각을 가지고 다른 친구들을 못되게 구는 나쁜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기도 하지요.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세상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아브라함처럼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다른 친구들에게 전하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부르신 거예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어야 해요. 나쁜 행동을 할 때 잘못되었다는 것을 가르쳐 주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어야 돼요. 그리고 그 친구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저 친구가 잘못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저 친구의 잘못된 행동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두 명의 친구가 싸우고 있어요. 네가 잘못한 거야. 아니야, 네가 잘못한 거야. 여러분, 싸우는 친구를 볼 때 어떻게 하는 것이 맞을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행동일까요? 그래요. 싸우는 두 친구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말해야 돼요. 얘들아, 싸우는 것은 나쁜 행동이야. 싸우면 안 돼. 서로 사이좋게 지내야 해. 두 친구를 화해시켜 주어야 돼요. 그리고 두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두 친구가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떤 친구가 다른 친구의 물건을 슬쩍 가져가려고 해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요. 물건을 가져가는 친구에게 말해 주어야 돼요. 다른 친구의 물건을 가져가는 것은 나쁜 행동이야. 다시 물건을 돌려줘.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 친구가 자신의 잘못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 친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처럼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의 통로로 부르셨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다른 친구들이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것을 보았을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바른 길을 가르쳐 주어야 돼요. 그리고 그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친구들에게 바른 길, 옳은 길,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그리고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세요. 그리고 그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 여러분은 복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통로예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바르고 옳은 뜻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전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해 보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아브라함처럼 복의 통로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복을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다른 친구들의 잘못을 보았을 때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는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 모두가 아브라함처럼 복의 통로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